잠깐만. 다른 거. 저 뭔 집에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요. <laughs> 난 뭐가 날라오나 했어. 근데 되게 못 맞추시는데요. 아니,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겠는걸? 아니네. 장인정신. 난 이래도 고기를 잡겠다. 심심풀이로 쏘고 계신다고요? 이거 보복이라고요? 아니, 저분 집 아닌 것 같은데? 저분 집 어디죠? <laughs> 어? 여러분, 저분 집 어딘지 아시는 분? 집 없다고요? 지능범이네. 아, 실 없나? 나도 화살 잘 날릴 수 있는데. 실은 훔치라고요? 웃기. 뭐가 먹으라고요? 싫어요. <laughs> 이러고서 못 맞추면 단 세 발, 단 세 발 쏠 수 있다. 어딨어? 엄청 멀리 계시네. 아, 저건 좀 멀어서 못 맞출 것 같은데. 저 화살 세 발 있습니다. 세 발. <laughs> 과연 택도 없죠? 오! 아, 뭐야, 오퍼레이터 뭐야? <laughs> 무기가 오퍼레이터인가 본데 이름을. 안 되네, 살림. 아, 저분 빨리 집 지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다 가져갔나? 내 살림. 상점에 무한책 판다고요? 상점? 근데 에메랄드 없어요. 아니, 뭐 그렇게까지 해. <laughs> 저 이미 지금 훔친 게 많아서 빚이 너무, 너무 많거든요? <laughs> 한 번만, 마지막 한 발. 잽도 안 되네. 나 실력 다 죽었나 보다. <laughs> 포기.
상인들이 유리판으로 에메랄드 파는데 그걸로 환전해서 오 괜찮은데. 근데 아 저쪽으로 파면 되는구나. 약간 요 주변의 자연 경관을 망치고 싶지 않아. 이미 지금 앞에 지금 갑자기 횡해지고 있지만 원래 안 이랬다고? 아 그거 있는데 농사꾼 스킨. 괜찮군.
물고기를 주셔서 감사해요. 배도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나 마이크 끄고 있었네? <laughs> 어쩐지. <laughs> 어 뭐야. 열대어 구워. 안 구워지네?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. 그쵸? <laughs> 너무 귀여워. 그 말밖에 안 했어요 여러분. 표지판이요? 이 물고기 드렸더니 누가 해놨어. F 누르니까 표지판인지 몰랐거든요? 하고 있다 F 누르니까 갑자기 물고기를 <laughs> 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귀여워. 배도 달라고 하셔서 여기 있다고 했어. 그럼 보고 드린 것도 마이크 안 들렸어요? 보고는 안 드시네 했거든요. 보고는 다들 거르는구나 라고 말했는데 안 들렸어요? 그래요? <laughs> 언제부터 끈 거야 나? 떡볶이 갖다 놓느라고. 아 보고 무슨. 아 그럼 이것도 소리 안 들렸겠네? 김치 담가야지 하고서 여기서 김치 넣어놓은 거.
아, 김치 담근 것도 소리가 안 들어갔단 말이요? 웃기네. 보고 에메랄드? 그 낚시꾼한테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낚시꾼 있나? 아니면 만들어야 되나? 어부? 어부 만들면 되지. 어부 통만 있으면 돼요. 그 장독대. 지금 제 걸로는 장독대. <laughs> 뭐야. <laughs> 이쪽에 뭐야? 아니, 손을 내밀고 있잖아. <laughs> 팬미팅이라고요? 고기 달라고 하는 것 같아. 내가 고기인가? 이거 계속 다치니까 아궁이를 그냥 여기 놔둘까요? 어쩔 수 없지. 철을 구해야 되나? 용암이 있으면 딱일 것 같은데. 자, 물물 교환 가자. 물물 교환. 마음의 준비를 마치고 입장할 것? 아, 맞아. 여기 한 명 그거를 만들어야겠다. 뭐야. <laughs> 뭐야, 무슨 스토리를 써놨어. 뭐야, 무서워. <laughs> 뭐야.
진우야, 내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루피 포함 3명 정도의 주민이 실종됐다. 방송을 보던 시청자들은 좀비가 죽인 거라면 좀비 주민이 됐을 거라고 추정하고 있지만 만약 사람이 죽인 거라면 여러 대 때려야 해. 주민을 3명이나 죽이는 실수는 하지 않을 거니까. 이건 실수가 아니 순간적인 감정에서 나온 우발적인 살인사건으로 보고 있다. 좀 더 자세히 내 의견을 듣고 싶으면 전화해. 실프, 참고로 나나양이 평지화하는 것처럼 하고 땅바닥에 뭔가를 묻고 있어. 아마 주민의 시체가 아닐까 추정 중. 순진한 척 시체를 유기한 게 아닐까 싶다.
시체유기. 덜덜. 뭐야, 다 없어졌네? 원래 없지 않았나? 아닌가? 통. 도둑질은 아무것도 아니었다고요? 그래, 도둑질은 아무것도 아니지. 아니, 도둑도 좀도둑이잖아. 그쵸? 어? 다이아나 그런 거 훔쳤으면 몰라. 돌곡괭이 막 이런 건데요? 그거는 뉴비 배려로 좀, 뉴비 복지로 참을 수 있지. 위에서 하나 빼오자고요? 얘네 다 사서네? 요건가? 열차 태워야 하는데. 그래요? 얘 냅둬야 되고 밑에 애들을 빼라고요? 얘네? 어떻게 다 탈출할 것 같은데요? 이러면 되지 않을까? 자, 얘들아, 전직해봐. 농구! 농구할 사람? 아, 농구래. 어부. 더 가까이 줘야 되나? 얘들아, 농구할 사람? 아니, 농구래. 어부. <laughs> 왜 농구래? 내가 농부여서. 반블럭 밑에? 아, 여기? 아, 그러게. <laughs> 나와봐. 제발. 얘들아. 오, 생겼다, 생겼다. 어부. 석탄. 양아치네? <laughs> 잠깐만. 리셋, 리셋. 리리. 잠깐만.
아니 제발 제발 이 녀석 해보자는 건가? <laughs> 한 칸 뒤에 깔라고요? 아까 안 되더라고요. 위기가 뚫려 있어야 되나 본데? 아닌가? 일단 해보고. 누구인가? 아니 원래 이래요? 지금 누구 누구? 아니 원래 이래요? 원래 이런 건가? <laughs> 원래 이래요? 원래 어부는 다 이래요? 어부는 다 이래? 나는 내가 생선을 파는 줄 알았는데. 어때? 어부할 사람? 아, 늘어난 품목에 원래는 다 이렇고. 도제부터? 아, 그래요? 그래? 귀찮군. 석탄을 <laughs> 구하기는 귀찮은걸? 그냥 낚시나겠다. 나는 생선을 바로 팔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일단 동굴을 갔다 와야 된다니. 철 5개 멈춰서 카트 만들죠래. <laughs> 아니야. 여러분들이 한술 더하네. 어? 철 훔칠 정도였으면은 당장 훔쳐가지고 랜턴 만들었다. <laughs> 저한테 배웠다고요? 석탄을 훔치죠? 석탄 10개 필요하잖아. 저거 근데 한 번 거래로 렙업 하나요? 몇 번 거래해야 렙업 하지 않아? 아니야? 안 되죠. 그니까. <laughs> 아, 이거 마크 어렵네 이거. 날로 못 먹네 마크는. 마크 노가다 게임이야. 날로 못 먹어. 크리에이티브 마렵네. 겜모 마렵다. 아, 맞아. 철 구하긴 구해야겠다. 철은 금방 구하지. 밤새 누워 계신, 그쵸. 누워있을 때 편집하기. 혹시나 누가 누워서 아침이 올지도 모르니까. 다 채우겠는걸? 석탄? 몇 개가 필요하려나? 철 2개? 철 하나만 더. 아, 낚시 인챈트 뭐 있는지 아시는 분? 낚시에서 좋은 게 있나? 바다의 보물 미끼? 미끼면 더 금방 금방 찾아오나? 아, 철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. 곡괭이 다 썼는데. 아, 수선 있으면 좋겠다. 아니, 있을만한데. 아, 녀석. 죽어요! 죽어요! 한 대만 죽는다. 하나는 어떻게 교환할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철광석 하나 정도는. 바다 행운은 낚시하다가 나온다고. 아, 맞아. 인챈트 북 낚시하다가도 나오긴 하지. 수선 낚싯대도. 아, 그래요? 그럼 계속 그냥 낚시? 무한 낚시. 어? 이거 하나 가져가면 다들 다 들어지나? 다시 못 넣나?
인챈트? 청금석 없어요. <laughs> 훔치면 되죠, 그래. <laughs> 아, 드디어 거래를 좋았다. 아, 한 번 더 거래하면 될 것 같은데. 이거 꾸부린 거 왜 이렇게 귀엽냐? 철개. 에메랄드로 물고기 든 양동이? 아, 살 수 있죠? 아, 똑똑한걸. 아, 수선도 살 수 있는데. 아, 3개 너무 비싼데요? 이거 양아치인데? 양아치인데요? 그 수선 비싸지 않았나? 어허. 사실 수선 사실 거면 유리캐서 유리창. 아, 맞다. 유리 얘기하셨지? 그 주변이 다 모래라서 철삽 만들어서. 그쵸? 말하지 않았나? 이 자연경관을 망치기 좀 그렇다고? 그래서 하려면 멀리 나가야 돼. 오! 아, 꿀잠 잘 수 있겠다. 또 너냐? 아, 맞아. 철괴. 에메랄드 바꿀 수 있는 게 있나? 헉! 좋아. 에메랄드 4개면은 괜찮죠, 여러분? 좀 합당한 거래였지? 아니야? 어? 저거 뭐지? 저게 새로 나온 블럭인가? 용암이 저기 있네. 오, 아주 많구먼. 아니구먼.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는구먼. 아, 죽으면 안 되는데? 올라갈 게 없네. 쉣. 하, 이렇게 힘겨운 거였나. 곡괭이 가져오자. 싸우라고요? 쟤 세요. 그거 약간 튕겨나가지 않나? 그러다가 추락하면 어쩌려고. 어? <laughs> 야! <laughs> 아니. <laughs> 아이, 보고. 연애 어쁘다. <laughs> 너 너무 티나잖아. 아, 괜찮아. 한 분만 모르면 돼. 얼렁 얼렁 벌자.